안녕하세요. 니들아트 안젤라입니다. 오늘은 레이지 데이지 스티치에 대해서 공부해 볼게요. 먼저 시작점에서 바늘이 나옵니다. 시작점 구멍과 살짝 비키듯이 바늘을 다시 넣어줄게요. 원하시는 길이만큼 전진한 후 실로 고리를 만들고 그 고리를 고정할게요. 실로 만든 꽃봉오리를 고정해줍니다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바늘이 같은 구멍이 아닌 아주 살짝 떨어진 곳에 바늘을 꽂아주세요. 그런 후 원하시는 고리 모양을 만드신 후에 바늘을 다시 뽑아줄게요. 여기서 너무 잡아당기시면 얄쌍한 꽃망울이 되고 덜 당기시면 풍성한 꽃잎을 표현하실 수 있으세요. 캐론의 레이첼렛으로 레이지 데이지 하는 법도 보여드릴게요. 바늘이 나온 구멍 바로 옆으로 바늘을 다시 넣은 후 원하시는 길이만큼 가서 바늘을 다시 꽂을게요. 그런 후 풍성한 잎을 원하시면 실을 살짝만 당기고 매듭을 지어줄게요. 오늘도 행복한 자수생활 되세요.